예, 하나님의 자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약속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나 지금이나 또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나 젊으신 분들 또 어린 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심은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부분들은 동양이나 서양이나 아시아나 아프리카나 동일하게 역사를 하십니다. 바로 말씀으로 역사를 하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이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 않은 현장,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영혼, 그 상태를 창세기 일 장 이 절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의 깊음이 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상태, 그것이 사람이든 세상이든 일단은 어, 공허합니다. 비어 있고요. 말, 만족이 없습니다. 어, 세상의 것들을 많이 가지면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상하게도 더 갈급합니다. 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혼돈하다고 그랬습니다. 방향이 안 나옵니다. 목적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어렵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는 교회 생활도 그렇게 됩니다. 혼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방향과 나의 목적은 늘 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오게 되면 그때부터 분명한 방향이 나오게 되고 흔들림 없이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혼돈하게 되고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흑암이 깊음에 있다고 했습니다. 어둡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지 않거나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을 놓치게 되면 누구도 예외 없이 비판적이 됩니다. 정죄하게 되고요. 판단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부정적이 됩니다. 예, 이것이 흑암입니다. 어둠, 캄캄한 것이죠. 예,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게 되면 어, 변화가 있게 됩니다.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모든 어둠이 물러가게 되겠죠. 부정적이고 그리고 어, 짜증나고 괴롭고 어, 이러한 것들이 물러가게 되고요. 또 사람을 보든 환경을 보든 안 좋은 부분보다는 가능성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온 상태죠. 이렇게 지금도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를 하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을 가리켜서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고 하는데요. 지금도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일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의 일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비밀을 받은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면서 지금도 한 가지 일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저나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분이 바로 메시아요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일반 종교와 다르다면 이것이 다른 것입니다. 부처님도 훌륭하신 분이 맞고 공자님도 훌륭하신 분입니다. 마호멧도 훌륭하신 분 맞습니다. 그러나 모든 훌륭하신 분들이 아담의 후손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의 후손들에게는 어쩔 수 없이 원하지 않지만 영적인 문제가 와 있습니다. 그 문제 때문에 온갖 문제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으로서는 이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배경이 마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도 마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영적 문제의 내용이 뭐냐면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안 맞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하나님 말씀을 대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죄라고 얘기합니다. 이 죄 문제를 사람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 결과가 하나님을 떠난 지옥의 문제입니다. 이 같은 문제들은 아무리 훌륭해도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주 되시고 영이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일을 완성하시면서 마귀를 멸하셨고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셨으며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이 한 가지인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하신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지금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 우리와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 하신 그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고 계시겠습니까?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신 분인데요. 이 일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일을 이루고 계십니다.
아멘.
먼저 믿은 우리들이 더 이상 마귀에게 속지 않게 하시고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지금도 우리가 믿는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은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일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이 그리스도의 일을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부분들은 우리의 힘으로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권능을 주시고 하나님 주신 권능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하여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이 나타나게 하시고 전달되게 하시고 증거되게 하시는 일을 하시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의 동일성입니다. 수천 년 전에도 그렇게 역사를 하셨고 지금도 그렇게 역사를 하시는 겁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역사를 하실 것입니다. 신앙생활 복잡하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역사하신 하나님, 그리스도로 함께 하시고 그 그리스도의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것이 우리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권능 주셔서 인도하신 하나님, 이것입니다. 이 같은 올바른 신앙생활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 주신 중요한 은혜와 응답 속에 평안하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비밀을 모르기 때문에 자꾸 다른 재미를 찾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세상에서의 그 재미, 그래봤자 집착이고 중독이고 타락입니다. 세상이 주는 재미는 그거잖아요. 렘넌트들도 이 영적인 비밀, 이 안에 있는 하나님 주신 즐거움을 모르, 모르면 세상이 주는 집착과 중독과 타락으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렘넌트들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게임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른들은 뭐 알코올이나 세상의 어떤 타락이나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지금도 역사하신 분이신 겁니다. 말씀 성취를 응답으로 누리시면서 즐거운 그리고 행복한 신앙생활 되어지시기 바라고, 여러분, 여러분을 통하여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신 이 영적 비밀이 끊임없이 나타나서 여러분 정말 행복한 신앙생활 되어지기 바랍니다. 세상이 주는 그 힘 얼마나 있겠습니까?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신 여러분 되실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차근차근 찾아 나가는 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면 세상이 주는 즐거움, 세상이 주는 재미와 비교할 수 없는 이 영적인 즐거움, 삶의 즐거움, 또 생활의 그 기쁨이 이 복음 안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도 천국 배경으로 역사를 하십니다. 우리가 비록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영적인 배경은 하나님 나라에 있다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이죠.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랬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시민권은 대한민국에 있고요. 그러나 우리의 영적인 시민권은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입니다. 해외 선교사역을 나가다 보면, 어, 참 많이 우리나라가 좋아졌구나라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한 십오 년 전에 처음 러시아 지역을 나왔었는데 얼마나 무시를 당하는지 몰라요. 돈 뺏기고 위협받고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가면은 너무너무 친절하게 대해줍니다. 한국에서 왔다고, 사우스 코리아, 남한에서 왔다고 얼마나 그렇게 친절하게 대해주고, 어, 좋아해 주는지 몰라요. 그게 시민권의 위력입니다. 어, 우리의 영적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겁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천국 배경을 가지신 여러분, 세상에서 담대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천국 백성입니다. 함부로 건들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 하나님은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를 하십니다. 하나님이 앉으신 그 자리를 보좌라고 표현합니다.
그 천국 보좌의 축복을 역사하시는데 다른 말로는 천군 천사를 통해서 역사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 편 이십 절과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실천할 수 있고 적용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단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께서 함께하는 언약의 백성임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할 따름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이지 않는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돕게 하시는 겁니다. 천사들은 말씀을 듣고 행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영적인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지금도 천사들을 보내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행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믿어지시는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나님 나라에도 군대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천군들은 하나님을 수종들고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를 세우고 현장을 복음화하고 우리 후대 렘넌트를 세우는 이 일을 위해서 조금 수고하고 헌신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들에게 천사뿐만 아니라 하늘 군대를 동원해 주셔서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좌의 축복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 예수님께서 칠십 인 제자들을 따로 세우시고 전도 현장에 보내셨습니다. 그들이 기뻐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그렇게 기뻐하며 예수님께 보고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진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이 권능을 우리 예수님께서 주셨습니다.
아멘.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들을 해칠 자가 결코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방법입니다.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그리스도를 나타내시며 권능으로 역사하십니다.
천국 보좌의 축복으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천국 배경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사탄과 그 졸개들인 귀신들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감히 누가 하나님의 그 역사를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없이 우리가 스스로 살아가려고 애쓰다 보니까 마귀에게 놀림감이 되어지고 심지어는 마귀에게 잡혀서 노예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연약했던 우리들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나서 함께할 때 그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절대로 마귀, 그 졸개된 귀신들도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을 해칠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능력이 많아져서가 아니고요. 우리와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의 역사를 따라가야 되겠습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은 나의 열심이나 노력이 아닌 것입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은혜요 믿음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어, 제목으로 말씀을 봤는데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세상이 증언해 주는 것이 아니고 내 지식이, 내 감정이 또는 나의 체험이 증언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확실하잖아요. 모자란 우리가 이것은 이것입니다라고 아무리 주장해본들 아무 효력이 없어요. 연약한 내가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해봐야 거짓말이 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보시고 너는 나의 자녀야 라고 증언하신다면 분명하지요. 확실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인정하십니까?
아멘.
예수님을 여러분을 죄와 사망의 법에서 구원하신 그리스도이심이 믿어지십니까?
아멘.
그 사실을 누가 하셨냐 이겁니다. 배워서 된 것입니까? 여러분 공부해서 됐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네, 성령으로 말미암아 가능해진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을 한 것은 이것은 혈통, 육정, 사람의 뜻이 아닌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셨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비밀입니다. 어, 불신자들 가운데 똑똑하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의 기-, 그 기준점이 뭐냐면 육신적인 겁니다. 나는 눈으로 확인되지 않으면 안 믿어요. 그것을 마치 굉장히 똑똑한 것처럼 실력인 것처럼 얘기들을 하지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도 정말 중요한 부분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그들도 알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들은 보여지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이 더 중요하다는 것은 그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으로 확인되는 것, 그것이 다인 것처럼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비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를 우리가 세워갈 때 세상적인 엘리트 세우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서밋으로 세우기를 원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그냥 엘리트가 아닌 영적 비밀을 가지고 누리는 복음 엘리트, 이걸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 후대들을 그냥 서밋이 아닌 어, 세상을 살릴 근원적인 힘을 가진 영적 서밋으로 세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먼저 복음 엘리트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서 계셔야 되겠습니다. 뭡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은 하나님 자녀, 영적인 정체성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인 것입니다. 십칠 절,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상속자가 뭡니까? 부모로부터 아니면, 어, 나보다 먼저 앞서 있었던 분들로부터 전달받는 것을 상속이라지 않습니까? 재산이나 명예나, 어, 지식이나 이런 것들을 전달받는 것, 재산뿐만 아니고요. 여러 가지 부분들을 대, 어, 이렇게 이어받는 것을 상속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상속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오 절과 육 절 보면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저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상속자가 되게끔 하시기 위해서 복음을 듣게 하셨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랬습니다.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바로 구원을 받은 상속자들이 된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특별히 십육 절에 상속자가 되는 거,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어떤 우리의 선행이나 또 우리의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이 하늘 기업을 상속하셨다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믿음으로 하셨다라고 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물려받고 그래서 뭐 다이아몬드 수저를 물고 태어난다느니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다느니 이런 부분들에 휘둘리지 마시고 여러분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다이아몬드나 금과 도저히 비교가 안 되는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여러분에게 상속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상속의 날 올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시면서 승리하시기 바라고 정말 담대하게 세상을 살리시는 증거 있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어, 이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상속자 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도 함께 받는다 하였습니다. 고난도 함께 받는다. 이 부분들을 너무 어렵게 받아들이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하였습니다. 어, 당연한 현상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을 감추고 또, 어, 아예 그 믿음을 포기하고 그러면 불신자들이 여러분을 아마 가까이 할 것이고요. 사탄은 아마 여러분들을 굉장히 지원해 줄 겁니다. 마귀가 여러분들을 막 이렇게 격려해 줄 거예요. 아유, 잘한다.
그런데 마귀의 격려를 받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멸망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우리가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 주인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원하지 않는데 어떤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일단은 사단이 이를 가기 시작을 해요. 이것이 배신했구나. 사단이 이를 갑니다. 그래서 자기 말을 잘 듣는 사람들을 통하여 자꾸 어렵게 만듭니다. 전에는 그렇게 사이좋고 그렇게 어, 친절하게 어, 이렇게 만나서 얘기도 하던 그런 사람들이 내가 예수님 믿게 됐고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믿고 고백을 하면 이상해지는 겁니다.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당연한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복음 때문에 고난받는다면 여러분들은 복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 복을 받으셔야 돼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어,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 어, 하나님께서 육 절에 특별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으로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자마다 징계하신다고 합니다. 이제, 어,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오는 그 고난, 이것을 굳이 표현한다면 전도 고난이에요. 복음이 나를 통해서 드러날 때 따라오는 고난, 복 있는 사람입니다. 가능하면 여러분 실수해서 고난받지 마시고 복음 때문에 고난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불신자들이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뭐라고 그러면 그것 때문에 뭐 속상해하거나, 어, 어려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기뻐하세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오히려 기뻐하라고 하셨잖아요. 아, 분명하게 내가 하나님 자녀 맞구나. 이 사실 확인하시고 기뻐하시기 바라고, 두 번째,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채찍질하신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위한 고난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루시, 이끌어 가십니다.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는 징계하십니다. 너무 어린아이들은 그냥 돌봐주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아이를 통해서 뭔가 하나, 중요한 일을 맡겨야 되겠다 할 때는 그때부터는 훈련하기 시작하죠. 그게 영적인 징계예요.
이럴 때 잘 견뎌내시고 어, 말씀 속에 더 깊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럴 때 대부분 불신앙으로 돌아가 버려요. 그래서 모세처럼 오랜 동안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럴 때 빨리 말씀 속에 들어간 요셉은 그, 그 연단, 그 고난을 빨리 끝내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여러분을 징계하시기도 하고 고난을 주시는 겁니다. 영적인 성장과 선수, 성숙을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어떠한 고난이든 전도의 고난이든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위한 고난이든 상관없이 절대로 우리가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벽하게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특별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떠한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원하셔 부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그 그리스도의 일을 나타내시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저와 여러분들을 무너뜨릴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확신 가지시고 이번 한 주간에 정말 하나님의 그 언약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특별히 어 이제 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신분과 권세를 확인하시고 감사할 수 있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기도 제목, 성경에 우리 주보에 나와 있는 기도 제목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신분과 권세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응답을 누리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인도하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간에 한 일 분만.